보시면 지금 내가 이제 얘기할 지금 이 부분이 좀 어려워 사실. 이제 가장 어려운 부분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고, 문제를 좀 보면서 얘기를 좀 해줄게. 샘플 보면서 좀 확인하셔야 되니까 23페이지 얘기해 볼게요. 대충 나오지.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 연립 2차 방정식이지. 우리 아까 두 개 2차 방정식이 나왔을 때 연립하는 과정이 어떻게 됐었니? 우변이 0이 되는 거 확인돼서 이제 인수분해했었지? 근데 이제 여기에서는 인수분해가 안 된다는 얘기야. 두 개의 2차 방정식이 나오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인수분해 안 돼서 여기서 되게 어려움을 좀 겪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1번이라 얘기할게. 23페이지 1번. 그래서 이런 형태의 지금 2차식이 만들어졌어요. 여기서 결합값이 4거든 0이 아니야. 그 다음에 뭐 밑에 있는 식도 보니까 또 비슷한 형태이긴 하거든, 식이. 이게 또 그거래. 결국에 결합값이 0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둘 다 인수분해가 안 돼. 안 되지? 그래서 또 이렇게 생각을 해봤지. 아, 이걸 이제 연립해주니까 여기 앞에 있는 계수를 맞춰줄까? 예를 들어서 이걸 6, 6으로 맞춰준단 말이야. 그렇게 한번 빼보는 과정을 좀 겪어본다. 그럼 이거 빼봤자 어차피 x가 아닌데 1차식이 살아났거든? 1차식이 살아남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도 잘 안 풀려. 그러니까 이때는 좀 이렇게 좀 해볼게. 이런 식으로 좀 펼쳐보시고요. 이거를 이렇게 펼쳐보시고 이거를 또 이렇게 펼쳐볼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걸 빼주면은 이런 형태의 지금 1차식이 살아남아.
음,
이렇게 되거든? 뭐 내가 아까 안 된다고 했는데 실제로 되네. 여기 보시니까 19로 나눠보세요. 이런 형태의 식이 나오거든? 그럼 이 형태의 1차식을 있잖아. 여기 아니면 여기에다가 아무데나 좀 대입을 해보세요. 그래서 나는 이 식을 여기에다 좀 대입을 해볼게. 그럼 대입을 해보면 일단 문자가 통일되죠? 이게 y가 그쵸? x 플러스 1이 돼서 넘겨보시면 이게 이렇게 되신단 말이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그렇게 해서 또 이렇게 연결이 된단 말이야. 그렇게 해서 4를 이제 좌변으로 넘기셨단 말이지. 자, 쫙 정리해볼게. 3x 제곱이죠? 6이죠? 8이죠? 3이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계수끼리 연결하면 이게 마이너스 9죠? 그 다음에 이게 6이죠? 이렇게. 그러면 요 x 관련된 2차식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단 말이야. 잘 되지?
플러스 2 마이너스 1이지. 그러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2 또는 1이 되신단 말이지. 괜찮죠? 이런 식으로 지금 두 쌍이 나왔단 말이야. 그럼 아까랑 과정 똑같지? 여기서 y 값을 그대로 매칭시켜서 계산해 주면 된다는 거지. 그럼 이건 마이너스 1이 되시고 이건 2가 되신다. 맞죠? 자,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답을 써주면 이렇게 되신다는 거지. 마이너스 2일 때 y가 마이너스 1이 되시고, 그 다음에 x가 또 뭐가 되시네? x가 1일 때 y가 2가 되신다. 이렇게. 그래서 이건 다시 한번 정리해볼게. 여기 보시면 두 개 2차식이 있는데 결합값이 0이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일단은 요 두 식 중에서 어떤 것도 인수분해 될 수는 없어. 그래서 난 이렇게 선택을 해본 거야. Y제곱 앞에 있는 요 계수 있죠? 이거를 6으로 통일시켰어. 맞죠? 그래서 통일시켜서 이렇게 맞춰주시고 뺐어. 뺐더니만 다행스럽게도 이런 형태의 1차식이 살아남다. 이렇게 1차식이 살아남았으니까 우리가 좀 전에 했던 거 있지? 1차식하고 2차식 연립해놓은 과정 있지? 그걸 그대로 적용시켜보는 거야. 그래서 요거 요거 아니면 요거 선택해야 되시고요. 난 요걸 선택을 했어. 그렇게 해서 문자를 딱 통일시켜준 거지. 통일시켜주니까 이게 딱 인수분해 됐단 말이야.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두 쌍의 값을 이제 얻어주시면 된다는 거죠. 알겠지? 뭐 여기서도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여기서 지금 최고차항 계수를 이제 3하고 2, 6으로 통일시켜줬는데, 만약에 뭐 5하고 3 있죠? 이걸 10으로 맞춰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연립했을 때는 2차식이 그대로 살아남아. 그 의미가 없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때는 최고차항을 이렇게 매칭시켜서 통일시켜준 다음에 거기서 이제 1차식을 뽑아 내주는 그런 형태로 풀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2번 얘기해볼게. 자, 1번하고 2번이 좀 비슷하긴 한데 2번하고 1번의 차이점을 이제 보시면은 여기서 보시면 이게 이렇게 돼. 어차피 2차식이긴 한데 여기서 x, y가 튀어나오거든? 그리고 여기서는 20y제곱이 되시고 이게 16이 되신단 말이야. 그 다음에 뭐 뒤에 형태도 이렇게 비슷한 형태로 가시면 되거든. 이렇게. 뭐 이렇게. 자, 볼게요. 내가 아까 썼던 방법 있지? 그걸 좀 그대로 이용해볼게. 그대로 이용하면 뭐야? x제곱의 계수 2로 맞추는 거지. 많이 좀 피곤하지? 2로 곱해보세요. 만약 2 곱했다? 곱했다? 곱했어. 곱했지? 빼보세요. 빼보시면 여기 문제가 뭐냐면 요 xy가 살아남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xy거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신단 말이지. 이런 식이야. 여기서 보시면 이거 전체적으로 2차식도 살아남지. 2차식, 1차식도 아니잖아. 2차식이 살아나니까 연립이 안 돼. 요거 아니면 요거 잡아서 연립이 다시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때는 아까 첫 번째 방법을 사용해 주시면 안 돼. 다른 방법 사용해 주셔야 돼. 자, 그래서 어떤 방법 사용해 주시냐면은 지워보고 다시 써볼게. 아니, x제곱.
이렇게. 여기서 맨 뒤에 있는 요 상성 보이시지? 16하고 12. 이때 상성을 맞춰보세요. 자, 해볼게요. 자, 16하고 12죠. 최소 공배수 어떻게? 48이지. 48이니까 여기다 3을 곱해보세요. 3, 4, 3 이렇게. 맞죠? 여기서도 4를 곱해보세요. 4, 4, 32, 48. 이렇게 되신단 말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소거시켜볼게. 빼보세요. 48 날려줘. 그럼 여기서 이제 감이 잡힐 거야. 이거 날려주면서 우변값이 이제 0이 돼. 그러면서 결국에 인수분해 될 가능성이 높아진단 말이야. 이걸 내가 얘기해 주고 싶었어. 자, 그래서 이렇게 또 빼주시면 이렇게 되겠죠. 28이 되지? 이렇게 또라이 되시고 이게 0 이렇게 되죠. 아, 왠지 이거 XY가 돼서 인수분해 안 될 것 같지만 인수분해가 된단 말이야. 2로 나눠보세요. 자, 2로 나눠보시면 이렇게 되시고 뭐 여기서 뭐 계산 잘못된 거 없나? 3, 3, 60, 4, 4, 32, 2, 28. 맞네. 자, 그래서 써볼게. 이렇게 써보시고요. 자, 이게 인수분해 되는지 한번 좀 확인해 볼게. 2x제곱은 2x 곱하기 그 다음에 x 이렇게 나눠주시죠? 이건 여러 가지 형태가 있어서 뭐 2하고 14도 되시고 7하고 14도 되겠지? 7하고 또 4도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 안 되겠네. 다른 방법 사용해 주시고 이게 반대로 맞춰주면 되죠. 4하고 7. 맞죠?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8이 되고 플러스 7이 되면 매칭시켜서 그치? 더하시면은 마이너스 1이 나오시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2 붙여주시면 된다. 이런 식으로 되겠다. 그래서 y, y 붙여주시니까 여기서 결국에 서로 다른 1차식이 두 개가 생긴단 말이야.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어떻게 되겠니? 마이너스 2x가 7y일 때, 2x가 마이너스 7y일 때, 그 다음에 두 번째가 x가 4y일 때. 그럼 아까랑 똑같지? 똑같이 그냥 해주시면 돼. 여기 이제 요식 있죠? 요식을 첫 번씩하고 두 번씩 아무거나 잡아서 넣어주셔서 이제 계산해 주시면 된다는 거야. 바로 해볼게. 자, 그래서 1번은 좀 복잡하긴 한데 이렇게 좀 맞춰볼게. x를 마이너스 2분의 7y라고 표현해볼게요. 자, 그 다음 이걸 좀 밑에 식에다 대입을 해볼게요. 4분의 49y제곱 이렇게 되시거든? 그 다음에 대입을 매칭시키면 마이너스 2분의 7, 그 다음 y제곱 이렇게 되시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거는 그대로 쓰시고 이게 12가 되시고, 공간이 부족하게 이거 좀 지워볼게요. 자, 여기서 분모가 4하고 2 보이시지? 양변에다 4를 곱해봐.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시고요. 이렇게 되시죠? 이렇게 되시고요.
여기 y 관련된 2차식이기 때문에 계산이 그래도 좀 깔끔하게 되거든. 37이죠. 5y죠. 35 아니네. 3y제곱 이렇게 되네. 그쵸? 어차피 여기서 3으로 나누는 과정에서 16으로 깔끔하게 나뉘어. 그러니까 이 y가 플러스 마이너스 4, 이 정수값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도 계산값이 굉장히 깔끔하게 나왔네. 그래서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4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4 여기를 붙이면 되지. 플러스 할 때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14지. 마이너스 14. 그쵸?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어떻게 돼? 플러스 14지. 그래서 쓸 때 이렇게 쓰시면 되지. 좀 더 깔끔하게 쓰면 이게 이렇게 되신단 말이야. 이거를 공간이 좀 부족하긴 한데 x가 이렇게 되신다는 거지. 마이너스 14일 때 y가 4가 되시고요. 그 다음에 x가 어떻게 돼? 플러스 14일 때 y가 마이너스 4가 된다. 이렇게 쓰시면 되지. 이렇게 매칭된다. 알겠죠? 여기서 두 쌍이 나온다고. 이게 첫 번째 케이스 있죠. 요런 1차식 만들었을 때. 그 다음 두 번째 케이스는 요 식이죠? 자, 이건 또 여기서 써볼게. 이게 약간 공간이 부족해서 약간 순서가 좀 이렇게 약간 이렇게 뒤죽박죽인데 좀 이해해주고. 그래서 x가 4y라고 좀 표현해볼게요. 마찬가지로 넣어보세요. 이건 내가 좀 식을 바꿀게. 이것도 밑에 있는 식에다 대입을 해볼게. 16 이렇게 되거든요. y제곱 되거든. 이거는 내가 y 관련된 2차식 똑같이 이렇게 표현해봤어. 그 다음에 이것도 4y제곱 이렇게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8y제곱이 되신단 말이야. 이것도 12가 되시네. 그래서 한번 잘해주는데 여기서 다행스럽게 또 12가 나와. 결국 어떻게 돼? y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거지. 여기에 매칭되는 y, x값도 플러스 마이너스 4가 된다는 거지. 결국 이 최종수는 어떻게 돼? x가 4일 때 y가 1 나오시고요. x가 마이너스 4일 때 y가 마이너스 1 나온다. 맞죠? 그래서 총 4쌍 나와 괜찮지? 다행스럽게도 다 정수까지 깔끔하게 나왔지? 두 쌍이죠? 자, 이렇게 또 두 쌍이죠. 이런 식으로 총 4쌍 써주시면 돼. 괜찮지? 자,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있잖아. 인수분해가 안 되는 2차식이란 말이야. 그거를 연립하는 과정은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그쵸? 최고차항의 계수를 맞춰주시고, 두 번째 지금 내가 푸는 형태는 상수항을 맞춰주시면 된다는 거야. 그쵸? 상수항을 맞춰준 이유는 요 x, y가 튀어나왔기 때문에 최고차항 계수를 맞춰서 빼줘도 의미가 없단 말이야. 2차식이 그대로 살아남아서. 그렇게 좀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 근데 이 형태는 좀 숙지를 좀 해두시고 이렇게 적용시키면 특이한 형태긴 하니까. 대현아 많이 힘들지? 괜찮니? 어저께 잠 몇 시간 잤니?
5시간, 6시간.
그래. 요즘에 잠을 잘 못 자지? 많이? 학기 때보다 더 못 자죠?
네.
수영이는 몇 시간 잤니?
저도 그 정도.
좀 점심 먹으면 좀 괜찮아지지 않니?
자, 그래서 24페이지 좀 얘기해 볼게요. 24페이지 이제 공통근이거든? 자, 공통근은 별거 없어요. 자, 이런 2차식이라 해볼게요. 그 다음에 또 이런 2차식이라 해볼게요. 여기서는 내가 바로 이제 x값이 나오게 좀 보인 거거든. 요 첫 번째 2차식 같은 경우에는 x가 1 또는 2가 나온다. 괜찮니? 그 다음에 뒤에 있는 2차식 같은 경우는 x가 1 또는 3이 나오고. 그럼 여기서 공통근이라는 건 뭐야? 중복되는 근 의미하지? 여기 중복되는 거 x는 1이잖아. 이게 공통근이야. 어렵지 않지? 근데 예를 들어서 또 이렇게 얘기해볼게. 자, 이런 2차 방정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2차 방정식이 있어. 아, 뭐야, 이거 식이 똑같잖아. 그럼 여기서도 이제 1 또는 2가 나오지. 여기서 1 또는 2가 나오지. 여기서 공통은 뭐야? 1하고 2. 그냥 공통되는 거야. 이게 두 개를 또 찾아준 거야. 별거 없어요. 근데 이거는 문제 푸는 방법이 좀 몇 가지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문제 보면서 또 이게 또 얘기를 해볼게. 바로 25페이지에 대표 18번 얘기해도 될 것 같거든? 대표 18번 보세요. 오늘 방학 시작하고 이제 너네들이 많이 더 열심히 공부해서 많이 좀 체력이 좀 떨어진 것 같아. 자, 이런 2차식이 있고요. 이런 2차식이 있거든? 그러니까 공통근 구하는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와. 얘 보시면 내가 아까 첫 번째 요런 샘플 있잖아. 이거 얼마나 간단하니. 찾기 쉽지. 이거 보세요. K란 문자가 들어갔지. K란 문자가 들어갔어. 여기에 대한 X값은 몰라. 이것도 모르지. 이렇게 나온다고 지금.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하시냐면은 이렇게 보시는 거야. 공통근 있잖아. 공통근 X를 알파라고 이렇게 보신 다음에 각각의 X값에다 한번 대입을 해보세요. 그러면 요 식에다 대입해 보시면 알파에 관련된 요런 2차식이 만들어지죠? 그리고 밑에 있는 또 요 식에다가 정리하면 마찬가지로 알파에 관련된 2차식이 나와. 괜찮지? 그러면 요 두 식을 잘 연립해 주시라고. 어떻게 연립해 줘? 이게 빼도 돼요.
이렇게 되죠. 빼보세요. K-2가 나오지. 여기서 공통해서 K-2로 다시 묶을 수 있다는 거지. 어느 정도 감이 잡힐 거야? 그럼 여기서 뭐야? 알파 마이너스 1 K2라는 값이 나오지. 이렇게 이제 두 개 값을 이제 얻어주시면 된다는 거지. 이렇게 딱 얻어줘. 자, 이렇게 얻어내주신 다음에 알파 마이너스 1을 대입했을 때랑 K2를 대입했을 때랑 두 가지 식을 확인해 주시면 돼요. 자, 확인해 볼게요. 자, 여기까지 이해되니? 이건 인수분해 안 돼. X값을 모르기 때문에 X 대신에 알파로 잡으시고 각각의 대입을 해서 연립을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좀 얘기해 볼게. 첫 번째, 알파 마이너스 1일 때, 알파가 마이너스 1일 때 식을 이제 다 한번 대입해 볼게. 여기 보시면 이제 알파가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뭐 이건 별거 없어요. 각각 넣어주시면 되거든. 자, 이건 1이 되시고, 이건 이렇게 되시고, 이건 이렇게 되신단 말이야. 그 다음 밑에 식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겠지? 이게 마이너스 1이고 이렇게 되신단 말이야. 이거 어차피 식이 좀 같지? 여기서 k 값이 마이너스 1이 나온다. 이런 결과도 얻을 수 있어. 괜찮죠? 근데 이제 두 번째 k가 2일 때도 또 확인해 볼게. K가 2일 때 마찬가지로 이제 식을 대입해주면 이게 되신단 말이야. 그 다음에 이게 이렇게 되시고 이렇게 되신단 말이지. 근데 여기서 보시면 두 식이 같지? 두 식이 같다는 건 뭐야? 공통근은 갈 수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이런 형태잖아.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지고 있잖아. 그래서 안 된다는 거야. 무슨 말 알겠니? 그래서 답을 써줄 때는 알파가 마이너스 1일 때 k는 마이너스 1, 요 두 가지 값을 이제 답으로 적어주시면 돼요. 괜찮지? 자, 그러면 얘들아 이제 그 다음 파트 이제 부정방정식 얘기해볼게. 26페이지거든?
부정방정식은 간단하게 이렇게 좀 인지해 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식이 한 개가 나왔는데 요 식 한 개가 문자가 두 개 나오는 식의 형태라고 보시면 돼. 그러니까 문자 두 개라는 거는 A, B가 포함됐다는 얘기지. 이걸 예를 들어서 좀 얘기를 해보면은 뒤에는 샘플 보면서 얘기해 줄게. 자, 이렇게 나왔다는 거거든. 밑에는 예제 보면 얘기해 줄게. 이렇게 됐다. 이렇게 나왔다. 이게 보세요. 문자 두 개 나왔지. 식 하나 나왔잖아. 여기서 x, y가 구하래. 이런 식이야. 당연히 있잖아. 딱 보시면은 문자가 두 개 나왔는데 식이 하나였기 때문에 x, y 절대 구할 수가 없지. 근데 요 부정방정식에서는 x, y의 조건식이 나와. x, y가 정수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부정방정식 얘기해주면 이런 형태 볼 수 있어. 문자가 두 개인데 식이 하나 나왔을 때 이게 부정방정식이야. 이런 형태. 이게 부정방정식. 괜찮지? 이렇게 좀 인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러면 요 기존에 있는 식을 좀 정리한 방법에서 얘기해 줄게. 이게 두 개 묶어보세요. 이렇게 두 개. 그래, 묶었어. x로 묶어보세요. y-1이 나왔지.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를 y-1이 나오도록 만들어줘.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준 거야. 그 다음에 마이너스 2가 나오면 어떻게 돼? 3을 빼주시면 되지. 그럼 결국 이게 어떻게 돼? 좌표 우변 넘기면 이렇게 되시지. 그래요. 그럼 여기서 다시 묶어주면 이렇게 되지. 이렇게 되시는 거야. 그럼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이제 보이신다는 거지. x, y가 정수라 했지. 그래서 오른쪽 옮겨요. 이렇게 되시죠. x, y가 정수니까 x-1하고 y-1도 정수지. 괜찮아? 그럼 봐봐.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생기지. 1하고 3, 3하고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이렇게 네 가지 나오지. 괜찮지? 이거 금방 되지? 왜? 어떻게 나타냈어? 그렇죠? 이건 이제 1 곱하기 3으로 쪼갤 수 있잖아. 마이너스 되니까. 이거 두 가지 경우 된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x, y 값 구하는 거야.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시죠? 이렇게 되시고. 마찬가지 이렇게 되시고. 똑같이. 총 몇 살? 4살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이거 부정방정식 잘 알아두세요. 앞으로도 부정방정식의 형태가 많이 나올 거예요. 잘 알아두세요. 부정방정식은 자, 변수가 두 개인데 식이 하나의 형태 있지? 그게 부정방정식이야. 그래서 부정방정식 반드시 뒤에 있는 특정한 조건이 나온다. 그러니까 대부분 있잖아. 정수라는 조건 아니면 자연수라는 조건이 나와. 알겠지?
그래서 뒤에 있는 문제는 좀 풀어볼게. 19번. 뒤에 문제 20번까지 풀어주고 문제 풀이 시간 좀 준 다음에 테스트 이제 마저 볼게요. 19번 볼게요. 자, 여기서는 좀 특이한 부정방정식이거든. 이게 보시면 2차식이지? 자, 이 2차식으로 나오는데 어떻게 이렇게 하면은 양의 정수 xy라고 했는데, 자, 양의 정수라는 거야. xy가 자연수라는 거지. 쓰시고, 자, 해볼게. 자, 아까처럼 있잖아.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을 y로 묶어보세요. 그럼 x-1이 되죠. 그러면 요거 있지. x에 관련된 그 2차식인데 요 x 관련 2차식을 x-1이 나오게끔 바꿔줄래? 뭐 이렇게 바꿔줘도 되는데, 이런 식으로. 아니면 이걸 살짝 이렇게 바꿔볼 거냐? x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바꿔볼게. 괜찮죠? 이걸 이렇게 바꾸는 게 사실 쉽진 않아. 왜 내가 이렇게 바꿨냐면 이거 인수분해 했을 때 x-1이라는 인수가 나오거든? 왜 x-1이 나온단 말이야. 결국에 이제 최종적으로 x-1로 묶어주려고 이렇게. 다음에 보세요. 여기서 보면 플러스 1이죠. 마이너스 3 되려면 어떻게 돼? 4를 빼주셔야지. 4를 빼주셔야지 다시 우변 넘기면 이게 4가 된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보일 거야. x-1 보이지? x-1로 다시 묶어보세요. 자, 해서 x-1로 다시 묶어봤단 말이야. y죠? 이렇게 되시지? 이게 4가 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좀 정리를 해봐. 이렇게 되신단 말이야. 그렇죠? 이렇게 정리해주면 돼. 그럼 나머지는 다 똑같아. 자, 여기서는 보시면 이제 x, y가 자연수기 때문에 경우의 수가 다 되지는 않을 것 같아. 이렇게 볼게. 자, 일단 이게 음수라 해볼게. 마이너스 1이라 해봐. 안 되지. 마이너스 4라 해봐. 안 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둘 다 안 된다는 거야. 무슨 말 알겠니? 자, 그래서 나머지 좀 확인해 보세요. 1하고 4 확인해봐. 그 다음 4하고 1 확인해 보시고 1하고 4 확인해 보세요. 여기서는 x값 바로 나오죠. x가 2 나오지. 나머지 이제 이 식에서 이게 4가 되니까 여기에다 값을 대입하면 되겠지? 마이너스 3이죠? 여기서 y가 7이 나오지. 자, 그래서 요거 한 쌍 찾아줬지. 이런 식으로. 맞죠? 그 다음에 4하고 1일 때 마찬가지 해주시면 돼. x가 5가 나오시지. 자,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넘겨주시면 어떻게 나와? y가 또 7 나오시지.
괜찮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 두 쌍이 나와. 이렇게. 그래서 바로 이렇게 두 개를 적어주시면 돼요. 얘들아 괜찮니? 방법을 잘 알아두시고. 지금 19번 문제는 좀 어려워. 부정방정식 형태 여기 뒤 형태가 2차식이기 때문에 요 2차식 있잖아. 이런 식으로 묶어주는 거를 좀 숙지를 좀 해주세요. 이게 한 번에 잘 안 돼. 물론 내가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방법이 이거긴 하거든. x-1의 제곱으로 내가 바꿔주라고 했잖아. 이렇게 바꿔주면 좀 곤란한 게 뭐냐면은 뒤 이거 전개하는 과정에서 2x가 튀어나오거든. 이렇게 2x. 그러니까 이거 계산하면은 결국 이렇게 된다고. 2x를 다시 막 빼줘야 돼. 이런 식으로. 이게 나오기 때문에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결국에는 완전 제곱식 바꿔주는 게 아니라 모 제곱 마이너스 정수 이런 걸로 맞춰줄 수밖에 없다는 거지. 맞죠? 이렇게 바꿔주면 안 돼. 이게 x-1의 제곱으로, 그러니까 x 제곱 마이너스 1로 이렇게 바꿔줘야 된다는 거야. 왜? 요거의 인수가 x-1이니까 이런 식으로. 결국에 x-1로 이렇게 묶이게 되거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마 이거 뭐 부정방식 부분 좀 어려울 테니까 내가 이제 따로 또 옆에서 좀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아. 질문하시고 이렇게 넘겨주시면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대표 20번 얘기해볼게. 네, 이제 거의 막바지예요. 이것도 이제 부정방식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실수 x, y 값을 구하래. 자, 여기서는 부정방정식인데 2차식이지. 이렇게 2차식이 나올 때는 이 형태 잘 기억해주세요. 내림차순을 정리해보세요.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정리하시면 해결돼요. 자, 이렇게 써볼게. 여기서 문자가 좀 섞였는데, 자, 이렇게 써보세요. 일단. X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해볼게. 그래서 뒤에 거 써보면 이거 2x 이렇게. 그래서 나머지를 이렇게 좀 썼어요. 이렇게 썼단 말이죠. 그래서 이게 동류항끼리 묶어볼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묶어보세요. 이런 식으로 묶어보신 다음에 이렇게 좀 써줘도 되거든? 그 인수분해 되는지를 좀 확인해 볼게. 이건 2로 묶이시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게 좀 나눠봤어. 이런 식으로. 이건 인수분해 안 되네. 그래서 일단 인수분해 쓸 수는 없어요.
근데 여기서 x, y가 실수라는 조건 있지? 실수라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이 x 관련된 2차식을 판별식을 적용시킬 수 있어. 판별식 적용시키면 어떻게 돼? X, y가 실수니까 판별 d는 0 이상이다 쓸 수 있지. 0 이상이다. 자, 그래서 바로 적용시켜봐. 이게 이렇게 되시거든요? 이렇게 정리하시면 다시 위로 뽑아줄게. 넘겨봐. 이게 보시면 이게 완전 제곱식 묶여. 이 조건이 중요한 거야. 완전히 묶이는데 이게 0 이하다. 보세요. Y가 실수인데 제곱했더니 0 이하래. 0보다 절대 작을 수가 없지. 그건 확실하지. 근데 0일 때는 가능하잖아. 그럼 여기서 y 값이 마이너스 1이 나온다는 거야. 이거 좀 이해가? 이거 이해가니? 어. 요 y 값을 얻어내서 여기서 다시 이제 x 값을 얻어내시면 되죠. 그래요. 요 2차식에다가 이제 넣어봐. 이렇게 되거든요. 지금 이거 보시면 이 식도 있잖아. 완전 제곱식 묶여. x-2의 제곱을 묶이지. 어? 이거는 0이기 때문에 여기서 x가 또 마이너스 2가 나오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찾아주면 돼. 그게 이 형태가 좀 생소할 거야. 문자가 두 개 나왔는데 2차식이야. 실수 x라는 조건이 있어. 부정방정식 맞아? 근데 여기서 2차식이기 때문에 다른 방법 접근해 주셔야 돼. 아까 그 방법대로 적용이 안 돼. 절대로. 인수분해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한 문자로 이렇게 정리하신 다음에, 그쵸? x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하신 다음에 여기서 xy가 실수기 때문에 판별식 d가 0 이상이다. 이 조건을 쓰시면 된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쭉 정리해주니까 여기서 y값이 딱 하나만 나오거든. 맞죠? 하나만 나오지? 0보다 작을 수가 없거든 절대로. 0일 때만 가능하잖아. 그래서 y가 마이너스 1. 여기 매칭돼서 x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보여주시면 된다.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얘기하고 뒤에 있는 문제 좀 내가 좀 계속 좀 어느 정도 풀어본 다음에 테스트 볼게요. 아까 그 문제도 계속 한번 풀어봐. 조금 푼 다음에 내가 좀 쉬는 시간도 줄게요.